13번. 반사회적 행위로서 무효가 아닌 거. 1. 외우세요. 과도하게 중한 위약벌 약정. 100만원짜리 물건을 팔면서 대금을 안 주면 1억을 배상하기로 한다. 과도하죠. 100배니까. 이런 것들. 위약벌 약정은 이런 거다. 몰라도 되고요. 다만 과도하게 중한 위약벌 약정이라는 게 뭐예요? 의무를 강제해요. 100만원 내놔. 안 내놔? 1억 내놔. 그러면 100만원을 받았을 때 이익하고 채권자 이익이 100만원인데 그걸 위반했을 때 벌은 1억이야. 채무자 매수인에게 대금 지급을 강요함으로써 매도인이 얻는 이득 100만원. 근데 그걸 위반했을 때의 벌 1억. 과도하게 무겁죠. 따라서 반사회질서로 무효. 도박자금 빌리는 거 반사회질서라고 그랬죠. 다만 도박 채무를 갚기 위해서 도박 채무자가 도박 채권자에게 부동산 처분을 위임을 하고 도박 채권자가 도박 채무자의 대리인으로서 매각을 한다. 그 매각 대금을 도박 채무 변제에 충당하기로 약정을 했을 때 애초에 도박자금을 빌리는 것과 매각 대금을 도박자금 변제에 충당하기로 하는 부분, 이건 무효예요. 두 번째 줄에 있죠. 도박자금을 빌리는 행위와 그걸 어떻게 갚기로 했어야 돼? 도박 채권자가 대리행위로 부동산을 매각한 대금을 도박 채무에 변제하기로 했죠. 이건 무효예요. 하지만 부동산 처분권을 도박 채권자의 수연행위 및 도박 채권자가 매각을 한 행위, 이거는 무효라고 볼 수 없다. 이렇게 되겠죠. 자, 소송에서 증언을 하면 대가를 주기로 했다. 나눠야 되죠. 이때 증언은 진실 증언이죠. 통상 용인되는 수준 넘었냐 넘지 않았냐를 나눠서 넘으면 무효, 넘지 않으면 무효가 아니죠. 반면에 그냥 증언이 아니라 허위 증언해주면 대가, 이때는 대가가 얼마인지를 묻지 않고 반사회 질서로 무효가 됩니다. 구분하자. 4번 또 나왔네요. 뇌물. 자, 5번. 부동산에 대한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으로 허위, 뭐죠? 허위 표시죠. 무효는 무효인데 허위 표시로 무효일 뿐 반사회 질서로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니죠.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